다양한 투자를
에이아이로 자율주행.
오직 핀트에서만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수정입니다. 오늘은 KB증권의 투자 자율주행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핀트 자율주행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대한민국 로보 어드바이저 서비스의 대표주자 디셈버앤컴퍼니의 제휴추진 씨, 성상모 실장님과 아이작 스쿼드의 김영현 피오님을 모셨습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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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 아주 핫한 서비스죠. KB증권의 투자 자율주행 서비스는 인공지능이 고객의 자산을 대신 관리하면서 직접 투자와 에이아이 투자를 동시에 할 수 있는 혁신적인 투자 서비스인데요. 아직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두 분과 함께 차근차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소개와 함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디셈버앤컴퍼니는 이천십삼 년에 설립된 국내 대표 리딩 로보어드바이저 기업이고요. 에이아이 간편투자 서비스 핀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핀트 서비스는 핀트 앱뿐만 아니라 KB증권 마블 앱 내에서도 투자 자율주행 서비스를 통해서 KB증권 고객분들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서비스명이 좀 더 알려져 있어서 핀트라는 이름이 회사 이름인 디셈버보다 좀 더 익숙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핀트는 로보어드바이저 투자 일임 서비스 분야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비대면 에이아이 간편투자 서비스입니다. 저는 이 핀트 서비스를 증권사나 은행 등 다양한 금융기관들과의 업무 제휴를 통해 보다 많은 분들이 이 유용한 핀트의 에이아이 간편투자 서비스를 접하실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성상모 실장님이 방금 말씀 주신 핀트 서비스는 인공지능이 다양한 데이터를 학습하고 분석해서 각 고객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맞춤형으로 투자 전략을 제공하는 자문 서비스나 에이아이가 고객의 자산을 대신 운용해주는 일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런 에이아이 투자 서비스의 브레인이라고 할 수 있는 핀트의 투자 의사 결정 엔진 에이아이, 아이작의 운용 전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는 지금 로보 어드바이저라고 하는 인공지능이 투자를 대신해주는 시대를 살고 있는데요. 방금 소개해주신 디셈버의 핀트 서비스가 바로 로보 어드바이저 서비스죠. 로보 어드바이저라는 단어도 생소한 분들도 많으실 텐데 로보 어드바이저가 뭔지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로보 어드바이저는 로봇이라는 단어랑 조언해주는 사람이란 뜻의 어드바이저를 조합한 용어입니다. 우리가 투자 의사 결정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필요한 판단과 행위 같은 것들을 하게 되는데 이걸 로봇이 도와주는 서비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사람이 투자할 때도 거시적인 시장 상황이나 투자하려는 업종의 트렌드 등 시장 상황을 스터디하게 되고 또 투자하려는 금융상품과 실제 매수할 규모를 직접 결정하게 되잖아요. 이러한 과정을 인공지능이 대신 해드리는 투자 서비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보 어드바이저를 이용하면 어떤 점이 좋나요? 아직 투자 자율주행을 경험하지 못한 분들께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좋은 이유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아마 투자를 잘해서 자산을 불리고 싶은 마음이 있으실 텐데 어, 투자는 초보자들에게도 고수에게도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원하는 만큼 투자 수익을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어렵기도 한데 장기간 꾸준하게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투자하는 것은 더 힘든 일인 것 같기도 합니다. 어, 특히나 바쁜 일상을 보내면서 별도로 시간을 할애해 투자 공부를 하고 투자하기로 결정을 내렸을 때 바쁜 일상 속에서 곧바로 매매 주문을 내기는 쉽지 않을 때가 있죠. 이런 분들에게 유용한 서비스가 바로 투자 자율주행 서비스입니다. 전략을 결정하고 투자금만 입금하면 에이아이가 고객 대신 알아서 투자의 전과정을 대신해 주니까 에이아이를 이용한 투자의 편리함은 명확한 장점이 될 것 같아요. 투자를 시작한 다음에도 내 투자 현황도 실시간으로 쉽게 살펴볼 수 있거든요.
네, 사실 투자에 관심이 많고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투자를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참 많으시거든요. 업무가 바쁘고 또 여유가 없을 때, 그리고 시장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도통 감이 잡히지 않을 때는 어, 그냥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는 게 낫겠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고요. 최근에는 도무지 종잡을 수 없는 미국발 관세 전쟁 때문에 시장 불확실성도 커지고 아, 그만큼 불안하기도 한데 이럴 때 에이아이를 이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투자하는 것의 가장 큰 장애 요소가 시간 부족이기도 해요. 투자를 잘하려면 시장의 변화를 계속해서 추적해 가야 하는데 최근에 미국 정부의 정책 변화나 또 불확실성을 사람이 마주하게 되면 일단 투자를 멈추거나 아니면 회피하려는 심리가 먼저 작용하게 되잖아요. 감정이 아무래도 사람은 감정이 중요하다 보니까요. 그런데 에이아이는 이렇게 감정적으로 투자 의사결정을 하지 않거든요. 오로지 데이터로만 판단하고 움직이기 때문에 요즘처럼 불확실성이 점점 커지는 시장에서 막연하게 불안해하면서 투자를 완전히 멈추는 것보다는 불안함이나 기대감 같은 감정 요소를 완전히 배제하고 오로지 분석한 데이터 기반으로만 판단하는 인공지능 기술을 잘 활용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투자에 있어서 더 객관적인 시장을 확보하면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어요.
네, 아무래도 소중한 내 자산을 누군가에게 맡겨서 굴리려면 상대에 대한 신뢰가 먼저 고려돼야 할 텐데요. 이 에이아이가 투자를 대신 알아서 해준다라는 것은 말씀 주신 것처럼 편리함이라는 측면에서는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에이아이가 얼마나 전문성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나의 소중한 자산을 잘 운용하고 관리해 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네, 에이아이가 자산을 굴려준다고 했을 때 결국 시스템에 대한 확신이 중요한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고객의 투자를 맡아서 잘 관리하기 위해 핀트가 갖고 있는 중요한 핵심 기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투자 전략 엔진 아이작과 또 고객의 계좌에서 자동으로 주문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자동 운용 플랫폼 프레퍼스, 이 두 가지입니다.
네, 아이작과 프레퍼스. 아무래도 기술적인 부분이라 어려운 내용일지도 모르겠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물론입니다. 먼저 아이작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어, 기술적인 근거를 설명드리는 건 방대하기도 하고 네. 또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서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한 이해를 돕는 차원에서 최대한 쉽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하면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이익은 인간이 하게 되면 시간과 노력이 많이 소비되는 일을 기계가 대신해서 인간이 하는 일을 덜어주는 것입니다. 어, 아이작은 인간을 대신해서 글로벌 경제지표, 또 금리, 환율, 또한 상품 가격, 또는 이제 국가별 자산 가격 등 다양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또 분석을 해서 앞으로 어떤 자산군 또는 어떤 종목이 오를 가능성이 높은지, 어떤 자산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지 이런 다양한 판단들을 해줍니다. 또 이렇게 기계가 판단한다는 게 단순히 데이터를 보고 일차원적으로 입력값에 따른 결과값을 도출하는 일차원적인 수준이 아니라 과거의 수익률이나 거래량을 포함한 시장 데이터, 기업의 재무 데이터, 또 지디피나 물가지수 같은 매크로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학습하고 또 실제 시장의 흐름과 사이클을 고려해서 투자 대상 종목을 선별합니다. 또 시장의 학습과 분석, 그리고 시뮬레이션 등의 과정을 통해서 복잡한 투자 의사결정 과정을 에이아이가 대신해 주는 것이죠. 감정에 얽매이지 않기 때문에 순전히 객관화되는 데이터에만 기반해서 가능합니다. 네.
네, 우리는 주변에 요즘 무슨 무슨 종목이 뜨던데 그런 소문에 휩쓸려서 사기도 하고, 아, 이쯤 되면 바닥이지 않을까 하는 감으로 매수하는 그런 투자자들도 사실 많은데요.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투자를 하려면 정말 공부해야 하는 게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에이아이가 학습하는 데이터의 퀄리티도 중요합니다. 에이아이 투자에 이용되는 딥러닝 모델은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한데 수집하는 데이터도 꽤 방대합니다. 이 수집된 데이터를 그대로 이용하는 것은 아니고 전처리하는 과정에서 불필요한 데이터는 제거하고 또 기술적인 데이터나 기본적 데이터로 구분을 지어서 예측 결과를 도출한 후에 또 저희는 앙상블이라고 하는 기법을 통해서 목표 포트폴리오 또는 모델 포트폴리오라고 부르는 최종 통합된 결과물을 산출합니다. 그리고 각 고객별로 투자 성향, 투자 기간, 또 위험 선호도 등을 파악을 해서 이 분에게 가장 적합한 전략이 무엇일까를 판단한 후에 이 모델 포트폴리오를 기반으로 고객 개개인에게 맞는 포트폴리오 전략을 설계해 드립니다. 투자자 개인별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또 그 비중을 시점에 따라서 자동으로 조정하는 rebalancing까지 해주기 때문에 투자 자율주행을 이용하시면 개인화된 나만의 투자 비서를 두고 있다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와, 투자자 개개인별로 포트폴리오를 맞춰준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똑똑하겠다라는 기대감이 생기는데요. 나만의 투자 비서라고 하시니까 고액 자산가들만 가능한 피비 서비스가 떠오르기도 해요.
어, 네, 맞습니다. 소액으로도 피비 서비스를 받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겠죠.
아이작에 대한 설명 잘 들었고요. 그리고 프레퍼스라고 하셨죠. 자동 운용 플랫폼 기술. 이 기술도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방금 말씀드린 아이작이 투자의 전략을 수립하는, 그러니까 사람으로 따지면 두뇌에 해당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면, 프레퍼스라는 플랫폼 기술은 실행을 담당하는 역할로서 어떻게 보면 손과 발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프레퍼스는 아이작의 투자 전략을 바탕으로 고객 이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주문을 집행합니다. 어, 그냥 포트폴리오대로 종목을 사고 팔면 되는 건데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기술이냐고 반문하실 수도 있는데, 주문을 자동화한다는 건 생각만큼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어, 투자 자율주행에 일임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이 가령 십만 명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오늘 십만 개의 계좌가 각각 열 개씩 종목을 매매하도록 아이작이 결정을 한다면 최소 백만 건의 주문이 발생하게 되는데, 백만 건의 주문을 동시에 한다?
벌써 머리가 아픕니다.
네, 여기에 더해 주문을 내는 방식이나 조건도 다양하죠.
네.
지정가로 낼 수도 있는 것이고, 조건부 지정가, 최우선 지정가 등의 다양한 주문 방식이 있고요. 또 그뿐 아니라 그에 따른 옵션까지도 고려하면 고려해야 될 경우의 수는 생각보다 방대합니다. 이렇게 각 계좌 단위에서 발생하는 동시다발적 주문 집행을 자동화하려면 모든 발생 가능한 경우의 수를 고려하면서도 고객이 주문 과정에서 손실을 보지 않도록 하는 주문의 안정성과 정확한 대사 처리를 해내는 능력은 서비스의 핵심이니까요. 때문에 일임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주문의 집행이라는 건 복잡한 환경 속에서 정확성을 요하는 매우 중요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프레퍼스는 각 주문에서 발생하는 모든 경우의 수와 계좌의 상태까지 고려하면서도 병렬 처리를 통해 수십만 계좌의 주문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네, 아까 성상모 실장님께서 핀트가 로보 어드바이저 투자 일임 시장 점유율 일 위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냥 단순히 많은 고객들이 이용하는 서비스가 아니라 이렇게 신뢰할 만한 기술적인 노하우가 있었네요. 상당합니다.
네, 디셈버앤컴퍼니가 이천십삼 년에 설립되었는데 서비스 출시가 이천십구 년이거든요. 그 기간 동안 이러한 기술 개발에만 주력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발에만 자그마치 육 년의 시간과 노력이 투입되었고 그 뒤로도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해왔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는 디셈버의 기술이 아니면 아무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덧붙여 말씀드리면 어, 로보어드바이저는 성과 측면에서의 역할과 또 대중들의 기대가 저, 최근 들어 점점 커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또 사람과는 달리 투자 결정의 불안감이나 무모함 등의 감정을 배제하고 냉철하게 데이터로만 판단하는 점은 로보어드바이저의 큰 메리트입니다.
에이아이를 이용한 투자는 어, 작은 차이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 결과는 경험해 보셔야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감정 없이 데이터로만 판단한다. 말씀을 듣다 보니까 투자 자율주행이 단순한 자동 투자가 아니라 정말 믿고 맡길 수 있는 에이아이 전문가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런데 이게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뛰어난 성과와 기술력이 실제로 고객들한테도 인정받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거든요. 실장님, 실제로 고객분들 반응 어떤가요?
네, 로보어드바이저 시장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로보어드바이저 testbed 자료에 따르면 로보어드바이저 서비스 초창기인 이천십칠 년에는 약 육천 명에 불과했던 계약 고객 수가 지난 이천이십오 년 삼월 말 기준으로는 삼십삼만 명으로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고요. 네. 동기간에 로보어드바이저 서비스를 통한 운용 금액을 비교해보면 백십육억 원 수준에서 구천팔백억 원 수준으로 늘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성장 가능성을 높게 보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많고요. 로보어드바이저 서비스는 크게 투자자에게 포트폴리오 투자 전략을 제공해주는 자문 서비스와 투자의 전과정을 대신해주는 일임 서비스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핀트는 일임 서비스의 전문성이 높아서 일임 서비스 이용 고객이 핀트의 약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현재 핀트는 백만 명 이상의 고객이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가입을 했고, 지난해 말 기준 전체 로보어드바이저 testbed를 통과한 투자 일임사들 중에서 일임 계약 고객 수의 약 팔십 퍼센트, 일임 운용자산의 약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즉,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가장 많은 금액을 에이아이에게 투자를 맡기는 로보어드바이저 일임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서도 핀트에 대한 고객 평가나 리뷰 점수가 높은 편이고요. 직관적이다 또는 편리하다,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다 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런 고객 반응은 핀트가 왜 시장 점유율 일 위인지를 잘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이미 사용하고 계시네요. 그러면 핀트가 가지고 있는 로보 어드바이저 업계 내에 최초 타이틀도 많다고 들었는데 어떤 게 있어요?
네, 물론입니다. 핀트 서비스 출시 전에는 국내에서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한 비대면 투자 일임 서비스는 대한민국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로보어드바이저 중에 최초로 이천이십일 년에 연금저축 투자 일임 서비스를 출시한 바 있고요. 네. 무엇보다도 팔 년 이상 쌓아온 에이아이 자산 배분 전략의 노하우는 어, 자랑하고 싶은 경쟁력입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자산관리 서비스가 계속 발전해온 과정에서 핀트는 초기부터 꾸준히 기술과 전략을 축적해왔기 때문에 그 깊이와 안정성 측면에서 차별화되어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퇴직연금도 에이아이가 운용해주는 일임 서비스를 출시했는데요. 어, 이것도 역시 조만간 마블 앱에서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이천이십사 년에는 금융위원회가 발표한 대한민국 대표 핀테크 기업인 K핀텍 삼십에도 선정된 만큼 기술력과 공신력 면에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어, 자랑할 것들이 많은데 <laughs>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듣다 보니까 정말 놀라운 이력인데요. 특히 연금저축과 퇴직연금까지 자율주행이 가능하다는 건 개인적으로도 귀가 솔깃해지네요.
네, 예전에는 로보어드바이저 하면 좀 낯설고 어려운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많은 일반 투자자분들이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계세요. 테스트베드를 통과하고 일 년 이상 공시된 알고리즘은 일임형 로보어드바이저 서비스로 제공되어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금융투자 서비스로 자리 잡았고요. 특히 이천이십삼 년 이후부터는 시장 변동성도 크고 개별 투자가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에이아이 기반 자산관리 수요가 급격히 늘어난 상황입니다. 핀트 역시 이런 시장 수요에 맞춰서 KB증권 마블 앱 내에서도 투자 자율주행 서비스로 고객들의 접점을 확대하고 있는 거고요.
정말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럼 이번엔 실제로 KB증권 고객 입장에서 내가 투자 자율주행을 켰을 때 어떤 경험을 하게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KB증권 마블앱 안에서 투자 자율주행 스위치를 ON으로 하면 그 순간부터 에이아이가 투자자 대신 자산을 운용하게 됩니다. 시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또 고객의 투자 성향에 맞춰서 포트폴리오를 적절하게 조정하는 rebalancing도 자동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투자자는 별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요. 자산이 어떻게 운용되고 있는지는 언제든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 나 다시 직접 투자하고 싶다 하시면 간단하게 자율주행을 off하고 내가 직접 매매할 수도 있고요. 즉 자율성과 전문성을 동시에 가진 투자 경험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정말 자율주행이라는 표현이 딱 들어맞는 서비스인데요. 그런데 방금 말씀해 주셨던 rebalancing 같은 부분이 사실 일반 투자자들 입장에선 좀 어려운 개념일 수 있거든요. 이런 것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해주는 거죠.
맞습니다. rebalancing은 쉽게 말하면 내가 가진 자산 비중이 시장의 변화에 따른 유불리를 인공지능이 판단을 해서 전략의 자산 비중을 유리하게 조정해주는 작업인데요. 보통 사람은 이걸 하려면 시간도 들고 심리적으로 부담이 되거든요. 그런데 핀트의 에이아이 아이작은 이런 rebalancing을 정기적으로는 한 달에 한 번, 그리고 에이아이가 스스로 판단해서 필요한 시장의 변화가 발생했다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수시로 체크하면서 자동으로 조정해주기 때문에 사람이 몰라서 못하는 것을 기계가 알아서 해주는 것으로 바꿔주는 게 자율주행 서비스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요즘처럼 정신없이 바쁜 현대인들에게 딱 필요한 서비스 같아요. 투자를 하면서 어려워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투자에 대한 관심은 있지만 막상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께 정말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화에서는 핀트가 제공하는 다양한 투자 전략과 실제 수익률 성과는 어떤지, 그리고 에이아이가 어떻게 전략을 구성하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숫자로 증명하는
에이아이 투자 서비스 핀트.
고민말고 지금 시작하세요.